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스마일 돼지가 중국 인터넷에서 유명 인사로 떠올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된 폭우로 물에 잠긴 중국 남부 광시장족 자치구의 재난 현장에서 구조된 중국 광시장족 자치구 친저위 한 돼지 농장에서 지난 팔월 십칠일 새끼 돼지 한 마리가 구조대원들에 의해 구조됐는데 돼지가 웃고 있네요. 사진에 포착된 이 돼지는 당시 구조대원 두 명에 의해 앞발과 귀를 잡힌 채 구조되면서 얼굴에 함박웃음을 짓는 듯한 표정을 지었답니다. 귀엽네요. 인기를 얻을 만한 비주얼이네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